송강 씨를 모십니다. 와우.
아, 네, 안녕하세요. 송강입니다.
송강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이렇게 앞에서 뵈니까 너무 떨려요, 지금. 아, 와, 이 환호성이 진짜 너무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죠?
와.
정말 이렇게 한 바퀴 돌기만 해도 이렇게 송강 씨. 아, 어떤 작품을 통해서 입덕했나요? 어머, 좋아할라.
조알람?
자, 그렇다면 공개합니다.
와.
와, 41.4%로. 네. 왜요?
기상청 국민 연하남인데 3%밖에 없어요. 국민 연하남인데.
태어나줘서 좋아하면 울리는 황선호.
조조야, 나 좋아해줘.
알고 있지만 박지현.
나비 보러 갈래?
기상청 사람들 이시우.
떼시 비유 때맞춰 내리는 비 <laughs> 이시우입니다.
스위트홈 차현수.
나는 원래 오늘 죽으려고 했다. 하지만 오늘 살기 위해 이곳을 나간다.
나빌레라 이채로.
그냥 해요, 할아버지. 그냥 하자고요. 발레.
아, 지금 약간 박지야!
아, 현수가 이렇게 인기가 없었다니.
죽을 힘을 다해 싸웠는데. 그래.
<laughs>
이슈 특보가
7%까지 <laughs> 많이 올라왔네요.
7.7이에요. 많이 올라왔어요.
아.
네, 포즈. 이쪽도. 인간 아트. 송강 씨. 그치? 자.
안녕하세요, 송강입니다. 오늘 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켜봤습니다. CEO 송강. 가시죠. 오! 가끔 야식으로 국물 닭발을 먹어요. 이모티콘도 써야 돼. 월급 루팡이 뭐예요? 아, 그게 루팡이에요?
네.
아, 맞아요. 이상하게 본데요. 송강님 등교에 흥분해서 놀라 키득키득 하는데 자신있게 말하란 말이야. 언제 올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런 조금만 늦게 됩니다. 아니, 요리 콘텐츠를 해야죠. 아, 오늘 제 패션 어때요? 송편.
우리는 영원한 송강편, 송편입니다.
네, 송편이 되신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송강편 할 테야. 이걸 만들어 오셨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정말. 우리는 송편입니다. 네. 자.
하이라는 곡이에요. 너무 좋다. 아,
가요. 끼부리지.
끼 부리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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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끼 좀 부리지 마, 너. 가사 조금만 음미하고 갈게요. 끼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에에에. 요까지요. 자, 송강 씨 갑니다. 5, 6, 7, 8.
끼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너 때문에.
요즘에도 긴장될 때는 짱구를 보고 <laughs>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진짜 갖고 싶었던 게 있는데 짱구 식기인데, 네, 팬분이 보내주셨어요.
조금 전에 응. 짱구 식기? 응. 야, 정말.
그 젓가락이랑 그릇이랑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로
처음 알았죠. 네, 제가 닭가슴살을 많이 먹다가 질려가지고 <laughs> 소고기 안심으로 바꿔봤어요. 소금만 먹어요.
아, 소금만.
맛있겠다. 맛소금.
맛소금. 싫어하거든요. 부먹이요, 찍먹이요?
찍먹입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해외 사람들의
운동 좋아하죠. 근데 운동이 이제 좋아하는 걸 떠나서 안 가면은 되게 찝찝해요. <laughs> 하루가.
그 정도로.
오늘은 하체 운동했어요. 아니, 저희 팀에 <laughs> 사진을 잘 찍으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배경이 이뻐서 찍어달라 그랬는데 <laughs> 여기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날씨가 신기해서 찍어달라 그랬는데
정말 신기한 사진이 나왔어요. 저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진을 찍었나요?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헬스 가고 싶다.
송강 씨, 아, 진짜 잘 어울리죠. 자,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갑시다. 좋아. 공개가 불가였던 이 사진, 송강 씨가 초상권을 여러분들에게 넘겼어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송강.
세상 모든 남자들을 오징어로 만든지 <laughs> 집에 가기 두려워요. 근데 글씨 진짜 예쁘시네요.
너무 이쁘죠? 아, 지금 저쪽이에요, 저기.
누구예요?
네. 아, 자, 루브르에서 언제 탈출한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생각이 안 나네.
송강 씨 이겨내야 돼요. 잘 생각해 콜라보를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서 여기저기서 브랜드들에서
컨셉, 화려함.
지금부터 보신다고 생각하고 그냥 위에서 아 용접하는 좋아요 해서 옷이 타지 않게 하긴 타도 특별해. 자, 한번 띄워볼까요? 그렇죠. 좋아.
어,
아 좋아요. 송강 씨는 오늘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팔. 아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커스텀한 티셔츠를 돌려서 잠깐만.
어.
정말 다시 한번
아, 이게 안 붙어요. <laughs> 아, 여러분, 제 옷 이쁘지 않아요?
송강 씨 완벽해요.
네.
자,
네.
공개합니다. 티셔츠에서 뭐 탄내 나기 쉽나요? 예. 자, 갑니다. 자, 이 송강 씨가 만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티셔츠 공개합니다.
A 3열에
3열에.
13번.
자, 여러분. 이게 사실 꼭 입고 다녀야 돼요.
이거 입으셔야 돼요.
예, 꽃들이 계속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아, <laughs> 봄날이구나 생각. 폴라로이드 사진 10장! 6분 드렸죠? 마침 4장이 남아있네요. 그것도 뽑습니다. 온라인 미공개 사진 받으실 두 분, 즉 패키지를 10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맞아요. 제가 이거는 좋아함이 논리는 시작하기 전에 읽었던 책이고요. 이건 나빌레라 하기 전에 읽었던 책이에요.
송강 씨의 사인이 들어간 전집을 사인. 모르게 이렇게 깜짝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우리 강이랑 함께하는 빛나는 오늘을 기억해.
할게요, 그럼. 자, <clears throat> 송강 씨, 자, 이제 뒤를 돌아서 다 같이 찍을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그 문구를 꺼내서 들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곳에서 보는 모습은 진짜 감동입니다. 꽃받침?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편한 밤 되세요.